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어, 사무엘상 십이 장은 사무엘 선지자가 나이가 들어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고별사입니다. 즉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 선지자에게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들을 사사로 세웠고 백성들 가운데 있으면서 백성들을 재판하게 했죠. 자, 근데 이 아들들이 온전하지를 못했습니다. 돈을 받고 재판을 해주고, 자, 이것이 백성들의 큰 원성을 사게 되죠. 그리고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나와서 왕을 요구하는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어, 사무엘 선지자는 아들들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즉시로 아들들을 사사직에서 물러나게 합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과 같이 똑같은 사람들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엘리 제사장에게도 아들들이 있었죠. 자, 그 아들들은 홉니와 비느하스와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예배를 무시하던 자들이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나서 그 고기를 먹을 수가 있는데 제사를 드리기 전에 생 고기로 제물을 요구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두 제사장에게 크게 분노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나중에 전쟁터에서 죽어버리고 말죠. 자, 엘리 제사장은 자기 아들들에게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한마디 이렇게 세게 강하게 인도하지 않습니다.
이 반면에 사무엘 선지자는요, 아들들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즉시로 아들들을 경지를 합니다. 자, 우리 그에 대한 기록이 앞에 위로 쭉 올라가시면 이 절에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자, 여기 보니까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자, 너희와 함께 있다는 뜻은 더 이상 사사가 아니라 일반 백성으로서 너희 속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전체적인 맥락을 보더라도 사무엘 선지자는 아들들을 사사직에서 물러나게 하고 아들들에게 큰 훈계를 하게 됩니다. 어, 사무엘 아들들 중에 요엘이란 아들이 있고 그 아들을 통해서 헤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태어납니다. 헤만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많이 들어봤죠? 다윗의 삼, 세 명의 성가대 지휘자죠. 자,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크게 쓰임받고요. 또 시편 팔십팔 편을 보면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시편인데 선지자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되고 영적인 깊은 교제를 갖는 그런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자, 우리의 자녀들이요, 잘못된 길로 가면 우리는 먼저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우리 정말 좋은 말로 권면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데 쓰임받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자식들을 온전히 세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아멘. 자, 사무엘 선지자는요, 지금 고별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백성들 앞에 하는 설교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너희 재물을 탐한 적이 있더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백성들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용두사미라고 그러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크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끝에 가서는 작게 끝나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뭐 멀리 갈 것도 없죠. 열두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는 출발은 열두 제자로서 성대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러나 그의 마지막은 자기 주인을, 주님을 팔아먹고 그리고 끈으로 나무에 매달아 자살하는 인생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일곱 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곱 집사 중에서 니골라 같은 사람은 일곱 집사, 성경에 나와 있는 집사는 안수 집사를 이야기하는데요. 안수받은 집사님이 됐습니다. 자, 그러나 갈수록 믿음에서 떠나 세상으로 돌아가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를 처음에는 따랐다가 아, 이게 아니네 그러면서 세상 옛날 과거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우리 사 장 마지막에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돌아갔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데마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에 기록된 걸로 봐서 사도 바울과 가까웠던 사람이고 굉장히 큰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을 사랑하고 돌아갔습니다. 제가 캐나다에서 지하철역에서 전도를 하는데요. 어떤 한 사십 대 초반에 한국 남자가 지나갑니다. 전도지를 주면서 전도를 했어요. 어, 선생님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그런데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저 목사입니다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인데 머리가 염색을 하고요. 무슨 몽골 머리처럼 하고 돌아다녀요. 그게 무슨 일 하십니까? 그러니까 여행 가이드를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목회하십니까? 목회 안 하신대요. 근데 뭐 그분의 모양을 보면서 저는 한눈에 딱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 이분의 신앙 상태, 이분의 어떤 삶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사무엘 선지자는 마지막이 깨끗한 사람이에요. 마지막이 아들을, 아들들을 바로 세운 사람이에요. 이, 사, 이 사무엘 선지자는 끝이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사람들이 우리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할 거예요? 아, 뒤져보니까 이 사람 구린내가 너무 많이 나요. 아, 이분은 집사님인지 알았는데 아, 그런, 그런 삶을 살지를 못했어요. 아, 이분을 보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인지 알았는데 이 사람의 행적은 믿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 사람은 예수만 딱 빼면 세상 사람이라고 해도 조금도 다름이 없을 정도의 그런 사람이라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평가도 있겠지만 주님 앞에 갔을 때 우리 평가가 어떨까요? 주님 앞에 갔을 때 자랑할 게 있을까요? 우리 주님 앞에 어떤 받을 상이 있을까요?
사무엘 선지자는요, 끝이 깨끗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여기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도 돌아봤을 때 끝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무엘 선지자는 이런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사무엘 선지자가 어, 큰 일을 행하지요. 갑자기 하늘에서 우리가 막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는 이런 역사를 일으킵니다. 자, 우리 한번 본문 아까 읽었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십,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아멘. 자, 사무엘 선지자의 아주 큰 보람이 무엇이, 무엇이냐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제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면 좋겠다. 자, 여기는 사울왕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됐으면 좋겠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마라. 예, 저는 이렇게 요양원이라든가 또는 한동, 한동안에는 어, 이렇게 말기암에 걸리셔서 이렇게 심방을 이렇게 간 적이 있습니다. 또 우리 교인들 부모님들 중에 우리 교회는 나오지 않으셨지만 기도 부탁을 하시면 갑니다. 가서 이렇게 기도를 해줍니다. 근데 어, 또 어떤 어르신들은 자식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한테 꼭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만은 꼭 유언으로 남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들은 꼭 예수 믿고 교회에 가도록 하거라. 예수 믿고 교회에 가도록 하거라. 이 말씀을 반드시 해주십시오. 정말 그분들한테 신신당부를 합니다. 꼭 이 말씀 해주셔야 됩니다. 유언이다. 내가 죽거든 꼭 예수 믿고 교회에 가도록 하거라. 이 말씀을 반드시 해주십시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무엘이 그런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백성들을 보니까 조금만 편해지면 하나님을 떠납니다. 조금만 문제가 없으면 말씀을 떠납니다. 사울왕도 마찬가지죠. 사울왕에게도 어, 앞으로 있을 일을 사무엘 선지자가 몰랐겠습니까? 아마 그거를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다 붙어있어라. 그러면서 사무엘 선지자가요, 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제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큰 일을 두 자로 기적이라고 그러죠. 기적이라고 그럽니다. 또는 기사.
자, 사무엘 선지자가 지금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내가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이 기적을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자, 무슨 기적입니까? 자, 우리 한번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아멘. 자, 이들이 하나님을 서운하게 했던 것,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말씀하셨다고 말씀드렸죠. 나를 버렸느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서운하셨으면 백성들이 나를 버렸다고 두 번이나 말씀, 두 번이나 하실 때는 그 의미가 있겠지요. 그러면서 너희가 왕을 삼은 일을 뉘우치라는 겁니다. 회개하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내가 교회에서 어떤 집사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실수해서 말로 잘못했는데 이 집사님 마음이 크게 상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잘못했다면 내가 사과하는 게 맞죠. 그래야지 관계가 회복이 되죠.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내가 한 일, 내가 한 말이 있으면 그걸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하나 이 십칠 절 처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이스라엘에서는 밀을 베는 때가 오월 중순에서 유월 초순입니다. 이때는 비가 오지 않는 날이에요. 건기입니다. 건기. 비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비가 없으니까 천둥 번개가 있겠습니까? 없죠. 천둥 번개는 구름이 있어야 구름끼리 부딪히고 기온이 변화가 일어나야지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이 오, 이 밀베는 시기 오월 중순 유월 초순인데 이때 모든 백성들은 비도 없고 우리가 천둥 번개가 없는 알고 있어요. 근데 천둥 번개가 있고 비가 오게 해달라는 사무엘의 기도가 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사무엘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자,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맑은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지니 비가 내리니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좀 해주십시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상태에 있었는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무섭고 두려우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게 돼 있죠. 왕을 요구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사무엘의 목적은 어떻게 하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일평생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만드는 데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사무엘 선지자는요, 우레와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자, 우레와 비를 내려달라고 한 것은 내가 얼마나 대단하냐 자랑하기 위해서 한 것입니까? 아니죠. 백성들에게 지금 이 맑은 하늘에 우레와 비를 내리신 것은 너희가 하나님께 붙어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죽을 때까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사무엘 선지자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죽을 때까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 대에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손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예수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 선지자 부탁합니다. 자, 이십 절 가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겨라. 아멘. 이게 목적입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지금 죽기 전에 고별사에서 이 목적이 뭐냐? 또 우레와 비를 내리면서까지 백성들에게 일 행한 목적이 뭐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몸은 교회에 와 있을 수 있으나 마음은 세상에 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스바 구국대에 우리 앞에서 읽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라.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게 하라. 사무엘 선지자는요, 일평생의 메시지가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새벽 예배도 습관을 쫓아서 이 자리에 육체는 앉아 있을 수 있으나 내 마음이 여기에 앉아 있습니까? 우리는 육체도 마찬가지고 마음도 하나님께로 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사람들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교훈으로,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헛되이 나를 경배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도 우리 마음을 보셨어요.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무엘 선지자의 마지막 메시지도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나 예배할 때나 찬양할 때나 우리가 립 서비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마지막 때 정말 마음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우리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는 신앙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온 마음을 다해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사무엘 선지자가 우레와 비의 기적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라게 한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일평생 죽을 때까지 온 힘을 다하여 하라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길 때 몸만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여기에 와 있게 도와주시고 사무엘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존귀하신 하나님이시여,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십시오.